안녕하세요. 소중한 휴식입니다. 오늘도 우리 짹짹이들을 돌보러 왔습니다. 병아리만 아니면은 며칠 만에 이래 오고 싶은데 병아리 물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. 그래서 이래 좀 주기가 좀 짧게 이래 오고 있습니다. 병아리들이 잘 놀고 있죠. 이게 지금 입구에 서 있으니까 닭들이 나오고 싶어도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. 일단 계란이 좀 있으니까 계란을 좀 수거를 하고, 그 다음에 간식을 좀 주고 나머지 농장 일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은 이렇게 있네요. 한 개, 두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계란은 이쪽에 6개가 있고요. 이쪽에 한번 봅시다. 여기는 안 되네. 병아리 한 마리가 어디 갔어? 왜 두 마리밖에 없어? 저기 한 마리 있구나. 병아리가 한 마리가 안 보이네요. 일단 물은 보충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한 마리 났구나. 두 마리가 여기 있네요. 계속 품어라. 안 건드릴게. 안전하게 품어. 저기 두 마리가, 일단 물을 좀 보충해야 되겠네요. 이쪽에는 됐고, 병아리 물을 보충을 하고, 여기에 두 마리가 있고, 이쪽에 닭이 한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두 마리밖에 안 보이네.
지금 황금보리 새끼들 총 한 3마리가 돼야 되는데 요 2마리밖에 안 보이네요. 한 마리가 어딘가에 찡겨가 죽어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안 보이네요. 에이, 조금 거시기하네. 일단 저놈이 2마리를 지금 낳은 것 같네요. 일어나면 안 되는데 또 일어나 붙다. 에메. 좀 계속 품어라, 품어. 에이. 일어나면 안 되는데. 일단 먹여. 저놈이, 아, 나왔다. 배리부터. 에이. 알이 이렇게 많은데 환장하겠습니다, 지금. 예, 농장 일을 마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. 수박이 상태가 안 좋은 게 있어서 이렇게 쪼개 가지고 먹으라고 이렇게 놔뒀습니다. 일단 물도 보충을 하고요. 간식도 충분히 준 것 같습니다. 병아리가 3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2마리가 있어 가지고 좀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새로운 2마리가 생겼습니다. 지금 뭐 열심히 밑에서 쫓고 있네요. 지금 가면은 저놈이 또 놀래가 일어날까봐 못 찍겠는데 지금 여기 현재 2마리가 있습니다. 아, 그래, 알 품어라. 방해 안 할게. 예, 오늘도 아주 아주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, 짹짹이들.